안녕하세요. 춘천에서 부동산 중개와 경매 매수 대리업을 진행해드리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 이준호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신북읍 산천리 주택입니다. 감정가가 이억 육천만 원 정도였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백육십이 평 정도의 일 층 단층 건물로 이십 평 정도 나오는 이천십구 년 사용 승인된 건물입니다. 아쉽게도 경량 철골조 구조라서 건물의 가치가 크지는 않겠네요. 감정가가 대지 일 점 삼억 정도고 건물의 일 점 이억 정도에 감정이 됐는데 약간 감정가는 높은 듯하지만 지금 반값 이하로 떨어져서 건물은 공짜인 셈이 됐습니다. 이곳 산천리는 춘천에서 상당히 위쪽으로 올라가서 있는 곳이라 춘천 시내 분들에게는 멀게 느껴지는 곳입니다. 외곽도로에서 화천 가는 새말터널 로터리쯤에서 나와서 있는 곳으로 주변은 임야가 많이 있고 농지들이 많은 농촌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고 주변 주택들은 깔끔하게 요즘 스타일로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토지가 백육십 평 정도 나오고 도로 지분이 있는 건데 토지가 어느 정도 넓어서 텃밭을 만들어서 소소하게 전원생활 하실 분에게 어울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반값 이하면 충분히 괜찮은 가격인데 이런 주택과 토지가 필요하셨던 분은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 주시고요. 그럼 경매 정보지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사건번호 춘천 이공이사 타경 일이팔이, 소재지는 춘천시 신북읍 산천리 팔이팔 다시 삼공, 팔이팔 다시 삼일, 삼삼 이렇게 세 필지입니다. 감정가는 이억 육천만 원이 넘었었고 이번 입찰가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이천칠백만 원 정도에 진행하는 물건이고요.
토지 면적이 백팔십삼 평으로 전체가 나오는데 두 필지가 도로 지분이어서 이십 평 정도 빠지고 실제 토지로 대지로 있는 부분들은 백육십이 평 정도 나오고요. 건물 면적은 삼십사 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제시외 포함이기 때문에 실제 건축물 구조물로는 이십 평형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열 시고요. 등기 권리를 보시게 되면 근저당, 가압류, 압류, 소유권 임의경매 사건으로 인수되는 권리는 없이 모두 말소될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전입세대가 있는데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신경을 안 쓰셔도 되지만 이분들에 대한 명도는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본건 주택이고요. 본건 주택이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필지들이 나눠져서 주택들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 앞쪽에도 지금 뭔가 새롭게 건물이 들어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건물들이 깔끔한 집들도 많고 주변에 좀 조용하니까 좀 전원 마을 같은 그런 쪽으로 건물들이 좀 지어진 곳인데요. 이쪽은 춘천에서 상당히 북쪽이라서 춘천 시민에게는 상당히 외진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소양강을 기준으로 이 아래쪽에 춘천 시내가 있는데 이 위쪽은 전반적으로 농지가 많아서 이 위쪽 자체도 좀 어떻게 보면 시골스러운 느낌이 있는데 그쪽에서도 상당히 위쪽 이쪽에 있기 때문에 임야 끝쪽이라는 느낌이 있어서 더욱더 농촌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고요. 본건 외곽도로를 통해서 이 새말터널 통해서 화천을 갈 수가 있는데 그 터널쯤에서 나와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요 도로 아래쪽이라고 볼 수가 있고 이 임야 끝쪽이라 약간 내리막길 그쪽이 있어서 이 아래쪽으로 보는 경치는 살짝 아래쪽으로 볼 수 있는 경치가 나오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햇빛도 잘 들고 조용한 곳이라서 이런 쪽에서 이 마당이 넓기 때문에 텃밭도 키우고 이쪽에서 뭐 생활을 하시기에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좀 조용한 생활을 하실 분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일단 감정가 대비 반값으로 떨어진 백팔십 평 정도의 토지와 이십 평 정도의 건물, 그것을 합쳐서 일억 이천만 원 정도의 낙찰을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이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실 분들은 입찰을 들어가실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현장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춘천시 신북읍 산천리 팔이팔 다시 삼십 저 앞에 보이는 주택이고요. 일 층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는 입구 쪽으로 해가지고 저쪽으로 마을로 갈 수 있는 곳이고, 이쪽 들어오는 곳들은 조금 외진 길로 해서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좁은 길로 해서 들어오다가 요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주택 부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옆집이라든가 요게 새로 이제 앞쪽에도 건축을 하고 있고, 이렇게 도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이 길 쪽까지는 지분으로 토지도 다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길에 대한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저 앞에 보이는 본건이고 이천십구 년 칠월 준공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된 건물은 아닌데 단층으로 이십 평 정도 나오는 구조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태양광 시설도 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전기는 그런 부분으로 좀 쓰는 것 같고, 이쪽은 뒤쪽으로 가게 되면 화천 쪽으로 갈 수 있는 그 길 쪽으로 가는 곳으로 갈 수가 있고, 저 춘천 시내는 저쪽 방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은 좀 외진 곳이기 때문에 농촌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조용한 그런 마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앞쪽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현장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